올려드리면서 수고 많으셨지요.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시간은 지나고 보면 참 빠르지요. 이제 이틀 뒤면 이천이십 년이라는 사실이 잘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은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만난 시 한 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박현희라는 분이 쓴 오늘 하루가 가장 큰 은총입니다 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난 내가 가진 것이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모든 것, 미처 생각지 못한 것까지도 넘치도록 갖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보잘것없는 재능이나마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고, 나를 둘러싼 모든 사물들, 사물과 사람들이 주님께서 내게 주신 커다란 사랑의 은총 선물입니다. 당신께서는 내가 소망하는 모든 것을 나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너무도 풍부히 내려주셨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세상 속에서 사랑을 주고받으며 살아 숨쉬는 오늘 하루가 내게 주신 가장 큰 은혜와 은총입니다. 올 한 해를 지나면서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뭐 특별하게 이룬, 이룬 것도 하나 없이 한 살 더 먹는다는 것이 허탈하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살아 숨쉬는 오늘 하루가 내게 주신 가장 큰 은혜와 은총이라는 이 고백처럼 우리도 오늘 그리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이 베푸신 큰 은혜와 은총 속에서 살아왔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큰 은총을 고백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칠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총을 베푸셨기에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뭔가 대박나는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첫 번째 은총은 믿어주심의 은총입니다. 우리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믿어주심.
팔 절 본문을 한 번 더 읽겠는데요. 시작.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너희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런 백성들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그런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출애굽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바로에게 내리신 열 가지의 재앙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마지막 재앙에 바로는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게 하셔서 은금 패물을 잔뜩 가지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신바람이 났겠습니까? 종살이 하다가 자유인의 몸이 되었고 게다가 부자가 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바로 바로의 군대가 그들의 뒤를 쫓아오자 태도가 돌변합니다. 심히 두려워하며 원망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로 이끌어내서 죽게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종살이 하도록 우리를 내버려두지 왜 우리를 불러냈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나았겠다. 온갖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내셔서 그것을 다 건너게 하셨습니다. 뒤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는 다시 물이 덮여서 전멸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광야길에서는 어떠했습니까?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고 원망 불평을 했습니다. 물을 내주시면 이제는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과 불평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매일매일 배불리 먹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같은 것만 먹냐고 또 원망과 불평을 했습니다. 그들의 광야 생활 사십 년은 원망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반역하고 또 시내산에서는 우상까지 만들어 숭배했습니다. 그 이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주변의 강대국에게 멸망당해 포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것을 염두에 두고 선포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문제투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너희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다. 하나님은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해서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었을까요? 그들을 철저히 믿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믿어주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서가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을 믿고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 최인호라는 작가를 아십니까? 겨울 나그네, 깊고 푸른 밤 등의 소설을 쓴 대한민국 대표 작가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는 해신, 상도와 같은 드라마를 쓴 유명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 종종 어머니에 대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아버지를 잃고 홀로 하숙집을 운영하면서 삼남 삼매를 다 대학 공부 시켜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남부럽지 않게 자녀들을 교육시킨 비결은 맹목적일 정도의 믿음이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는 어머니에게 한 번도 공부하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성적표 가져와 봐라 하고 요청하신 적도 없었답니다. 자녀들이 공부를 썩 잘해서 그랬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최인호 씨의 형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수학이 이십 점 나온 적이 있었답니다. 이렇게 해서는 대학을 갈 수가 없을 점수여서 선생님은 어머니를 불러다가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집에 돌아온 어머니는 그 첫째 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쉬엄쉬엄 하거라. 너무 애쓰지는 말아라. 그러면서 아들을 절대적으로 믿어주셨다는 겁니다. 이 아들은 나중에 서울대 경제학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최인호 씨는 자신이 대학교 일 학년에 들어갔을 때 유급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어려운 형편에 어머니 혼자 하숙을, 하숙집을 운영하면서 대학 공부를 시키는데 유급을 했으니 얼마나 어머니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겠습니까? 열불이 났겠지요. 그런데 어머니는 화를 내지 않으시고 우리 집에 이런 인물이 났네 하면서 웃음으로 넘기셨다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자녀들을 그냥 맹목적으로 믿어주신 것입니다. 결국 자녀들은 어머니의 믿음대로 다 잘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배반하고 우상숭배하기를 일삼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실로 나의 백성이다, 거짓을 행하지 않은, 아니하는 자녀다 라며 믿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실한 백성들이 되고 거짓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올해를 돌아보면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며 한 해를 지나오셨습니까? 저 자신을 돌아보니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실망시킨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안 그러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여전히 믿어주십니다. 우리가 잘할 때나 잘못할 때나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을 따라 많은 자비를 따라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를 끝까지 믿어주신 하나님의 큰 은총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큰 은총은 무엇입니까? 고난에 동참하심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난에 동참하심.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할 때 멀리서 구경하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환난에 동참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적들의 침략을 당했을 때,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랑과 자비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에 동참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부르짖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를 찾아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 근심을 내가 다 알고 있다. 하나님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백성들 가운데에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그 고통을 함께 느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셔서 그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에 동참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에 보내신 이유도 마찬가지지요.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고통과 질고를 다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사장이, 대제사장이 계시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가 겪는 연약함과 시험과 고통을 다 겪으셨기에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위에 고통당하시고 고난당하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중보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의 고난에 참여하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는 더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고 성령님은 우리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돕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조차 모를 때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찬양의 가사를 잘 아시지요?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여러분, 우리를 위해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조차 기도하시는 그분은 누구입니까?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이 우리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모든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서 건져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를 지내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낸 분들이 계시지요. 지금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그 고난을 지금까지 견뎌내셨습니까? 그 고난 가운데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고난을 겪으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그 고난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십 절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리어 하나님을 반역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반역했는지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큰 은총을 입고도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가만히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마음을 돌이켜 대적이 되셨습니다. 친히 그들을 치셨습니다. 항상 믿어주시고 고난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구원자가 되어주셨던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참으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더 참지 않으셨을까요? 왜 더 기다리지 않으셨을까요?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죄악 가운데에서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호되게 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일 절 이하에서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홍해를 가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찾기 시작합니다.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시니가 이제 어디 계시냐? 지금까지 자신들 가운데에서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신 성령님을 찾습니다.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광야에서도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우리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 가운데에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찾으며 돌아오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영을 보내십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성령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오르막길이 아니라 편하게 내리, 내리막길을 내려가는 것 같이, 그리고 그 아래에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 같이 그들을 편히 쉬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의 백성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큰 은총은 무엇이겠습니까? 돌아오게 하심의 은총입니다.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돌아오게 하심.
우리가 사는 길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아버지를 떠났던 탕자가 다시 돌아온 것처럼 말입니다. 이 돌아오게 하심의 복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믿고 구원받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모든 자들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의 마음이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어제 오후에 서울에서 한 젊은 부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약 칠 년 전에 제 인생에 처음으로 주례를 해주었던 부부였습니다. 결혼 전에 신부는 서울에서 잘 나가는 미용사였습니다. 그리고 신랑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취업준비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하던 일을 다 그만두고 디자인 회사를 차리겠다고 오피스텔 하나를 얻어서 같이 창업을 했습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사업하기에 바빠서 그런지 그때부터 교회에 잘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몇 번 또 그 신부는 유산을 하면서 교회로부터 점점 멀어졌습니다. 제가 가끔씩 연락을 했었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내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그때마다 때가 되면 교회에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이 년 전에 이곳 여수덕충교회로 오게 되면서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연락이 온 겁니다. 목사님, 저희, 저희가 여수에 주말에 내려가려고 하는데 시간 좀 내주세요. 그리고 어제 그 부부가 아기를 낳아서 벌써 세 살이 된 아들을 데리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사업을 열심히 하면서 조금씩 성장해 갔는데 어려운 일도 정말 많았답니다. 올해는 남편과 아이가 심하게 아파서 입원을 했었고 부모님도 아프셨답니다. 게다가 일을 해주고 돈을 받지 못해서 곤란한 일도 많이 있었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됐습니다.
다시 예배도 나가게 됐고 하나님께 사업을 하면서 매달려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믿음을 회복하게 된 겁니다. 수금이 잘 안 돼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응답이 잘 안 되더랍니다. 그래서 기도의 내용을 바꿨답니다. 하나님, 돈 들어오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쓰겠습니다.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도우며 살겠습니다. 그러자 금방 응답이 되더랍니다. 수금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게 하신 이유가 이것이었구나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업을 해서 얻는 수익의 일정 부분을 꾸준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쓰기로 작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볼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수금된 돈을 어디에 쓸까 기도하다가 여수에 내려와 있는 제가 생각이 나더랍니다. 그래서 찾아가서 빨리 전해야겠다 생각해서 일부러 내려왔답니다. 저에게 목사님, 도움이 꼭 필요한 분들에게 뜻깊은 일에 쓰시도록 헌금하고 싶었습니다 하고 봉투를 전해주고 갔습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깜짝 놀랄 만큼 상당히 큰 금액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쓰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처리하는 것보다 교회에 먼저 헌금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써야 할지는 앞으로 기도하면서 결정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을 다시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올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여전히 믿어주시고 또 고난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향할 때 올해도 우리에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새해에는 더욱더 큰 은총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